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의사 여에스더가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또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말해줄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가정의학과 전문의 여에스더의 과거사진, 몸매, 집안 등 여러가지 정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과거 젊었을 때 리즈 시절 사진부터 최근 근황 인스타 사진까지 한번 보실까요? 직업 방송인 겸 의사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남편 홍혜걸은 의학 전문기자, 칼럼니스트, 언론인이며 예능 프로그램 마리텔에서 홍혜걸, 여에스더 부부가 함께 나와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밖에 예능 출연작 아내의 맛, 속풀이쇼 동치미, 마이리틀 텔레비전, 아빠 본색, 라스 등에서 재치있는 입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젊은 시절 사진을 보니 풋풋하고 앳된 비주얼이 눈길이 갑니다. 똑같은 이목구비로 성형수술은 안 한 것 같습니다. 훈훈한 외모와 늘씬한 몸매를 자랑합니다. 방송에서 생활 모습도 보여주었는데 피부가 너무 좋았습니다. 아쉽게도 인스타그램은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 홍혜걸 인스타에서는 훈훈한 결혼 생활 모습들과 패션 코디 사진들을 볼 수 있습니다. 본명 여에스더, 천구백육십오년 오월 십일 일생으로 만으로 실제 나이 오십삼 살입니다. 고향 지역은 대구광역시이며 학력사항은 서울대학교 의학과, 서울대학교 대학원 예방의학 박사이네요. 가족 관계는 언니, 여동생, 남편 홍혜걸, 자녀 아들 이 명이 있습니다. 소속사 에스더 포뮬러 대표이사입니다. 여에스더 홍혜걸 나이차 두 살 차이로 연상연하 부부입니다. 연관검색어에 홍혜걸 재혼이라고 언급되어 있는데 사실이 아닙니다. 또 홍혜걸 아들 의대가 있는데 정보가 없네요. 그리고 여에스더의 키, 몸무게, 혈액형, 종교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홍혜걸 프로필은 천구백육십칠년 이월 육일생으로 만으로 나이 오십이 살이며 고향 지역은 서울특별시입니다. 학력사항은 서울대학교 의학학사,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보건학 석사, 서울대학교 대학원 의학 석사, 서울대학교 대학원 의학 박사예요. 소속 의학채널 비온비 대표입니다. 그리고 부인 여에스더 친정 집안은 금수저 집안 출신이라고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사업을 하셨다고 하네요. 그럼 오늘은 의사 여에스더의 과사, 대학, 프로필 등 다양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모두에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